자, 문장 본문 1 파트 계속 연결됩니다. He, 계속해서 he는 간송이야. 간송은 또 that절 이하를 생각했답니다. Korean treasures, 그렇지? 한국 보물들이 should remain, 남아있어야만 한다고요. 아까 생각했던 시점이 현재야, 과거야? 과거지. 그러면 지금 현재 그때 당시에 남아있었다는 게 아니라 남아 있어야만 한다고요. 그렇지? 그래서 조동사 should 쓴 거야. 어디에 남아 있어야 돼? In Korea, 한국에요. For later generations 하면 다음, 나중에, 이후에 generation, 세대들을 위해서. 이때 should remain과 연결되는 건 명사절의 that이고요. 대신 문맥을 살면 간송이 생각했다. that절 생략 가능, that만 생략 가능하다. 한국 보물들이가 주어야. 남아 있어야 한다는 것을. 그렇지? 어디? 한국에. 누굴 위해서? 나중의 세대들을 위해서. 이렇게 라인업이 잡히는 거야. 자, there are many stories about 간송's efforts. 그렇지? To preserve 동의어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Preserve 혹은 conserve입니다. 그렇지? Korean culture까지 문맥 이어지면요, 친구들. There 또 뭐 있어요? 선생님, 이거 문장은 뭡니까? 아, 죄송합니다. 문장 못 잡았네. 그렇지? 복문의 삼형식. 오케이? There are many stories about 간송's efforts to preserve, conserve Korean culture 걸면요. 그렇지? 일단은 단문에 there 구문 일형식이고요. There이 나왔을 경우 우리는 there 또 here 또 전치사구가 있죠. There, here 전치사구가 같은 형식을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참 좋겠다. 서술어는 are 1, 그치? 일형식이고요. Many stories 주어입니다. About 이하에서 그대로 잡아주면요. 많은 노력들에 대한, 그치? 노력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노력들이야? 동격입니다. 그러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 effort가 동격적 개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중등 과정에서는 그냥 형용사 구로 놓고 가는데 동격이라는 거 잊지 마. 있다. 많은 이야기들이 간송의 노력들에 대한. 어떤 노력들이냐? 대체 preserve Korean culture야? 한국 문화야, 보물 아니야. 문화를 보존하려는 이런 정도의 느낌입니다. 오케이? 노력의 내용이 보존하려는 거야. 알겠지? 뭔 말인지 알겠지? 자, one day, 어느 날. 여기서부터 지금 나오는 건 새로운 문맥이 나오는 것이, 친구들. 그러니까 보물이라든지 혹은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에서 대체 그 사례, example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One day 1935입니다. 1935년 대체 어느 날 간송은 대체 heard, 들었다. 뭘 들었는데? That절 이하 그대로 갑니다.
한 고려 celadon, celadon 하면 청자죠. 그렇죠? 한 고려 청자가 celadon vase까지 주어, 아니 that절 안에 주어 had been sold야. 과거 완료 수동이죠. 한 번 더. Had의 과거, been의 완료, sold의 수동. 들었던 시점은 언제야? 과거입니다. 그치? 그러면 팔렸던 건 과거인 거야? 그 이전인 거야? 그 이전이겠지, 친구들. 한 번 더. 들었던 시점이 과거면 고려청자가 팔렸던 시점은 그 이전에 팔렸어야지. 고려청자가 팔렸었다는 것을, 그치? 누구에게 팔렸지? A Japanese collector, 한 일본 수집상 혹은 수집가라고 할까? 에게 얼마예요? 1,000원에. 단돈 1,000원에. 근데 그때 당시 1,000원이면 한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현재로 한 1억 원, 2억 원 정도 되지 않을까? 1935년이니까 이해갔지? 오케이? 자, 문장 구조는 복문의 3형식 보시면 됩니다. Had been sold 형태 잘 봐놔잉. 어? 주어가 뭐니까? 청자니까. 청자가 판 거야. 팔린 거야? 팔린 거지. 오케이? 자, 간송이 went to the collector and 주어는 당연히 생략된 건 간송이겠지. 간송이가 됐지. 간송이 paid 2만 원. 와, 20배 튀기다. For the celadon vase. 그치? 자, 간송은 갔다. 그 일본 빠진 거고 수집가에게 그리고 지불했다. 얼마를? 2만 원을. 뭐에 대해서? 그 청자에 대해. 대박이죠. 멋지지, 간송. 그치? 중문입니다. 중문. Everyone was, 모두가, every나 each는, 그치? 단수 취급. So was surprising이야, surprised야? Surprised. At 끊고요, what 끊고요. 대체 간송 had done. 간송이 했었던 거야. 다시 아까 했었던 시점이 대과거야. 그럼 놀란 시점은 과거. 왜? 끝나고 나서 놀랐지. 하자마자 놀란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모두가 놀랐습니다. 잘 봐시지? 뭐에 놀란 거야? By가 아니라 at 이야. 됐죠? What을 우리가 또다시 바꾸면 세 글자 the thing that 간송 had done. 뒤에 목적 없습니다. 간송이 대체 했었던 것에 깜짝 놀란 거죠. 문장 구조는요. 복문의 일형식 보십시다. Was surprised 끊자. At절이야. At the time, 그 당시에. 오케이? At the time. 그 당시에 너는 살 수 있었다. 20채의 집들을 개라고 하지만 없어 보이게 얼마를 가지고서요? 2만 원, 2만 원으로요. 그러니까 거의 막 1만 원 단위가 억이네, 억.
10억, 3, 4억. 오, 대박이다. 그치? 단문의 삼형식입니다. 이 정도로 한국 문화재가, 한국 보물이 일본으로 팔려나가지 않게끔 막았다는 거지. 그치? 오케이? 자, 본문 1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